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보상과배상TV입니다.
이번 사고에서 눈에 띄는 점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은 뒷차가 다 책임져야 되는.
명백하게 무과실이 나와야 되는 사고입니다.
안녕하세요. 교통사고 보험 전문 전경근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보상과배상 성공 사례는요, 교통사고 가해자가 차를 운전하고 가다가 횡단보도에서 자전거를 탄 피해자를 충격해서 피해자에게 생명에 대한 위험이 발생하거나 불구가 되는 중상의 상황이었는데 형사재판에서 공소기각 판결을 받은 사례입니다. 이 사건에서 가해자는 자동차를 타고 있었는데요. 전방에 신호기가 없는 횡단보도가 있었지만 가해자는 횡단보도 주변에 사람이 없는 것 같아서 속도를 줄이지 않고 그대로 직진했습니다. 그런데 횡단보도 옆 난간에서 자전거를 탄 피해자가 갑자기 나타났고요. 가해자는 피해자를 횡단보도 위에서 그대로 충격하게 되었습니다. 피해자는 이번 사고로 인해서 머리를 크게 다쳤고요. 생명에 대한 위험이 발생하거나 불구가 되는 중상해를 입었으며 이 가해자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치상의 죄명으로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에서는 사고의 발생 경위와 피해자의 중상해 부상, 피해자의 횡단보도 횡단 방법, 그리고 자동차 보험 가입 여부의 특징이 있었습니다. 먼저 사고가 발생하게 된 이 경위를 보면 피고인의 차량이 신호가 없는 횡단보도를 지나가면서 속도를 줄이고 좌우를 잘 살핀 다음 주의해서 지나가야 했지만 부주의하게 그대로 진행하다가 이번 사고가 발생하게 된 것이었고요. 이것은 형사재판에 매우 불리한 내용이었습니다. 또 피해자의 이 부상 정도를 보면요, 피해자가 사고를 당하고 머리를 크게 다쳐서 생명의 위험이 발생하거나 불구가 되는 중상의 피해를 입게 되었고, 이것 역시 불리한 내용이었습니다. 게다가 이 보험가입 내용을 보면 가해자가 자동차 종합보험이 아니라 책임보험만 가입했었기 때문에 피해자의 부상을 치료하는데 비용이 모자랄 경우에 피해자의 피해 회복이 되지 않는 것이어서 엄벌을 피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참고해야 될 내용으로는요, 피해자는 횡단보도 옆 난간에 가려져 있다가 갑자기 횡단보도로 들어왔고, 또 피해자가 자전거를 탄 채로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했다는 점이 있었습니다. 자, 이 내용 것이 아니라 자전거를 충격한 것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점은 가해자에게 유리한 사정으로 참작될 수 있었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형사합의를 통해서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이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밝힌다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규정에 따라서 공소가 기각되기 때문이죠. 저희 보상과배상 법률사무소는 일단 형사합의를 최우선 목표로 잡았습니다. 이 피해자가 중상해를 입은 이상 이 피해자에게는 진심을 다해서 사과를 하고 또 이 형사합의를 이뤄내서 피해자가 가해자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밝혀야 했습니다. 피해자가 가능한 치료를 잘 받을 수 있도록 가해자가 치료비에 해당하는 돈을 충분히 병원에 납입하도록 조치하는 한편 피해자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형사합의금을 지급해서 형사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이 형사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것에 대비해서 사고 당시 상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고요. 이 사고 장소가 횡단보도지만 피해자가 자전거를 타고 있었고 횡단보도 옆 이 난간에 가려져 있다가 갑자기 들어와서 가해자가 사고를 피하기 어려웠던 사정을 자료를 통해서 보완 설명했습니다. 이후에 다행히 형사합의가 이루어져서 가해자의 처벌을 불원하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재판부에서는 판결에서 가해자가 횡단보도 앞에서 속도를 줄이지 않고 그대로 진행한 잘못이 있고 그로 인해 사고가 발생해서 피해자가 중상해를 입은 것은 맞지만 피해자가 자전거를 타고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한 사실이 있고 피해자가 가해자와 합의하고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고 하였으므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의해서 공소기각을 선고하였습니다. 교통사고를 일으키고 피해자가 중상해로 크게 다친 사건에서는 피해자와의 형사합의가 특히 중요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따라서 공소기각의 판결을 받고 처벌을 아예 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에서는 피해자가 중상해로 크게 다치기는 했지만요, 횡단보도에서 자전거를 타고 건너다가 사고가 발생했고 또 형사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서 결국 형사합의를 통해서 공소기각 판결을 선고받고 아예 처벌을 면할 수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이번에 설명드린 성공 사례는 여기까지입니다. 설명드린 내용 중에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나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저희 보상과배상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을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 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를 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을 모르시겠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희 보상과배상 대표전화, 카카오톡, 카페로 문의 주시면 상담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